안녕하세요, 김퍼프입니다. 이제 슬슬 기온이 낮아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아직은 조금 덥기는 한데 그래도 전보다는 조금은 덜해진 느낌? 그래서 그런지 여기저기 신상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지금 가장 핫한 신상 투슬래시포 쿠션과 비슷한 이미지의 메쉬 쿠션인 정샘물 쿠션을 들고 왔어요. 이 두 제품끼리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요. 사실 제가 정샘물 쿠션을 광고한 적이 있긴 하지만 그거랑 아예 관계없이 투슬래시포가 좋으면 당연히 투슬래시포가 더 좋다고 얘기할 예정입니다. 과연 둘 중에 누가 이길지 한번 시작해볼까요? 그럼 시작! 투슬래시포 엔젤릭 새틴 쿠션 용량은 십오 그램이고요. 정가는 사만 이천 원에 리필까지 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쿠션 파우치까지 증정하는 이벤트도 하고 있다는 점. 정샘물 프로래스팅 결핏 메쉬 쿠션 용량은 십사 그램입니다. 지금은 본품에 리필, 프라이머, 물결 크림 미니 사이즈까지 증정하는 기획 세트가 사만 육천 원이에요. 솔직히 둘 다 가격대가 그렇게 싸진 않아요. 그래서 기존에 올리브영에서 판매하는 쿠션 중에 이, 삼만 원대도 되게 잘 나온 제품들 많잖아요. 그런 제품들 잘 사용하셨던 분들은 굳이 이 가격에 살 필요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파츌라로 긁어서 입자감도 확인해봤는데요. 투슬래시포는 진짜 얇디 얇더라고요. 진짜 곱고 촉촉한 타입이에요. 정샘물은 일단 스파츌라가 닿았을 때 약간 꾸덕한 느낌이 느껴져요. 투슬래시포보다는 밀도가 느껴지는 제형입니다. 투슬래시포 퍼프는 엔젤컷 퍼프라고 해서 굴곡진 부분을 좀 더 세밀하게 터치할 수 있도록 커팅이 되어 있고요. 정샘물 쿠션은 우리가 흔히 아는 물방울 모양입니다. 단면을 잘라서 확인해봤더니 퍼프 구조도 비슷하고 두께감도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퍼프에 덧대어진 천 재질이 좀 달라서 투슬래시포가 좀 더 말랑말랑하고 퐁실퐁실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 피부는 우선 이십일 호의 피부고 좀 밝게 메이크업하는 걸 좋아해서 두 제품 모두 십구 호로 발라봤습니다. 투슬래시포가 더 밝은 편이고 정샘물은 비교적 채도가 있는 편인데요. 시간이 조금만 지나고 픽싱되는 과정에서 투슬래시포가 살짝 톤 다운되더라고요. 피부 밝으신 분들은 바르고 나서 어라? 왜 darkening 왔지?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이따가 얼굴에 펴바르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반반 비교해볼게요. 정샘물 쿠션 한번 볼게요. 이거는 밀어서 바르는 게 포인트라고 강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발라보겠습니다. 밀어서 바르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 쿠션이기 때문에 모공 커버는 당연히 잘 돼요. 밀어서 발라도 밀림이 없기 때문이죠. 투슬래시포에 비해서 더 매트한 타입의 쿠션이고 매트에도 잘 퍼지는 제형이라 펴바르기가 쉬워요. 여름에 쓰기 좋은 세미매트 쿠션이라서 건성들은 겨울에 쓰면은 좀 뜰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쿠션을 좋아하는 이유는 커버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일 순위가 커버력이거든요. 그래서 단독으로 써도 무난하게 잘 쓸 수 있다. 투슬래시포는 입자가 고와서 얇게 발리고요. 평소에 제가 쿠션 바르듯이 그냥 편안하게 발라봤어요. 모공 커버력이나 코 옆에 끼임 현상은 괜찮은 편이었고요. 트러블 자국이 많은 사람으로서 커버력이 막 아주 좋진 않아요.
컨실러가 필요 없진 않아요. 컨실러가 필요하긴 해요. 약간 백화점에서 파는 쿠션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복합성 피부이다 보니까 세미 글로우에 좀 더 가깝게 발리는데 뭔가 마무리감은 뭔가 세미 매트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그 사이 어느쯤인 것 같아요. 스킨케어 상태에 따라서 쩍쩍 갈라질 수도 있고 아니면 매트하게 착 붙을 수도 있고 그때그때 정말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제 피부에는 여름보다는 환절기나 겨울에 쓰기 좋겠다. 저는 겨울에도 매트한 쿠션 되게 잘 쓰거든요. 십구 호로 구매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두드렸을 때 뭔가 밝은 느낌이 들기는 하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서 픽싱이 되면 뭔가 미묘하게 어두워져 있거든요. 근데 이게 darkening이냐? darkening이라고 보기는 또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메이크업 한 뒤로 몇 시간이 지나서 제 유분이랑 섞이면서 생기는 그런 darkening이 아니고 그냥 픽싱이 되면서 점점 어두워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는 darkening 현상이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저는. 하지만 저는 이십일 호 피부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괜찮았어요. 이 정도 어두워져도 제 피부보단 밝거든요. <laughs> 하지만 여기서 피부 밝으신 분들은 아쉬울 수가 있죠. 이런 분들은 좀 색깔이 다양해지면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호수가 조금 더 많아질 때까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지속력을 한번 비교해봤는데요.
투슬래시포는 콧볼 접히는 부분이 아예 지워져 있었어요. 정샘물은 콧김이 좀 생겼고요. Darkening 확인하려고 베이스를 더 발라봤는데 정샘물은 darkening이 거의 없는 편이에요. 제가 이런 점을 정말 좋아했거든요. 투슬래시포는 펴발라보니까 밝아지는 게 darkening이 아주 살짝은 생긴다, 없진 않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요즘 쿠션이 너무 상향평준화돼 있어가지고 진짜 웬만큼 나쁜 거 아니면 다 그냥 품질이 너무 좋아. 피부 타입에 따라서 선호도는 정말 다를 것 같은데 우선 투슬래시포 쿠션을 추천드리는 분들은 피부가 얇고 커버할 부위가 좁은 분들, 저처럼 얼굴이 전체적으로 붉기 때문에 커버할 부위가 많고 붉은 트러블 자국들이 좀 많다, 이런 분들한테는 비추. 그리고 정샘물 쿠션은 수부지, 복합성, 트러블 피부, 그러니까 저 같은 피부이신 분들 있죠? 커버가 많이 필요하고 매트하고 뽀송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완전 강추해요. 근데 피부가 얇고 좀만 건조한 쿠션 발라도 막 잔주름에 약간 이렇게 끼려고 한다, 이런 분들한테는 비추예요. 왜냐면 각질 부각이나 주름 끼임 현상이 더 극대화돼가지고 보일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비교 한번 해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모두 안녕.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